미연이 저한테 혼자 사주는 케이크예요. 그러면 미연이 관련해서 제가 소원 빌을게요.
진짜요?
네.
감동이네요.
미연이 내년에 더 똑똑해졌으면 좋겠어요. 왜 이제부터 덜 바보 됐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진짜 제발 제발 저를 안 괴롭혔으면 좋겠어요. 이?
제가 그거 스포해도 돼요?
스포해. 어떻게 스포하고? 누구시지?
내가 따라해 그 영상에서 나오는 거.
따라해봐. 따라해봐.
아, 이거 좀 이렇게 들어줘.
응. 응.
이렇게 들어줘.
응. <laughs>
어때요?
엄청난 스포를 하셨네요.
너무 너무 심했어요?
아야. 근데 그거 거의 그 영상에 다야. <laughs> 다 스포.
그리고 한 소절.
네. 아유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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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, 안돼, 안돼.
예, 아무튼. 나 그래서 이거 했어.
아,
이 정도 괜찮지?
모르겠어. 아마도?
응?
응? 이게 뭐야?
안 돼요. 몰라.